평안하신지요? 삶의 지혜를 나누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와 지혜가 될 수 있도록 공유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깊은 울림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에게 고향은 어떤 의미인가요? 따뜻한 어머니의 품, 어린 시절의 추억이 담긴 골목길, 아니면 그저 기억 속에만 존재하는 아련한 풍경인가요? 오늘 우리는 수십 년의 이민 생활을 정리하고 고향으로 돌아온 한 노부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잃어버린 것과 새로 얻은 것, 그리고 집이라는 공간의 진짜 의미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그 집을 떠나면서 미국을 떠났고 한 시대를 완전히 접었습니다. 올해 69의 윤성만 씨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의 아내 67의 정미숙 씨는 아직도 그날 아침의 모든 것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캘리포니아 산페드로의 짙은 햇살이 쏟아져 들어오던 거실, 그곳을 가득 메웠던 이삿짐 박스들, 그리고 현관문 앞에 마지막까지 놓여있던 작은 화분 하나. 아이들이 아주 어릴 때 가족이 다 함께 심었던 라벤더 화분이었습니다. 손때 묻은 그 화분을 마지막으로 차에 싣던 순간 정미숙 씨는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돌려 2층 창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지난 28년의 세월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처음으로 두발 자전거를 배웠던 보도블록, 주일마다 손을 잡고 걸어가던 한인교회, 아이들의 생일이면 동네 친구들이 모두 모여 떠들썩했던 작은 뒷마당. 그 집은 단순히 벽돌과 지붕으로 이루어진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부부의 삶 그 자체가 고스란히 녹아있는 기억의 저장고였습니다. 부부가 살던 곳은 로스앤젤레스 남쪽 산페드로 인근의 아담한 콘도였습니다. 침실 2개, 욕실 2개짜리 집이었죠. 1995년 29만 달러에 매입했던 이 집의 가치는 2024년에는 85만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바다가 가까운 동네답게 작은 발코니에서도 태평양의 푸른 물결이 한눈에 들어왔고 보안시설이 잘 갖춰진 gated community라 안전했습니다. 한 달에 480달러의 공동관리비가 들었지만 은퇴를 앞둔 두 사람에게 이 콘도는 평생의 노력이 담긴 마지막 보금자리이자 가장 큰 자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을 판다는 것은 단순한 부동산 거래가 아니었습니다. 그 집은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을 담은 그릇이었어요. 아들 대학 보내고 딸 결혼시키고 제가 유방암 수술을 받고 힘들게 요양할 때도 그 집이 저를 품어주었죠. 정미숙 씨는 끝내 울먹였습니다. 남편 윤성만 씨는 30 초반, 젊은 나이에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미국 땅을 밟았습니다. 처음에는 세탁소에서 허드렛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영어가 서툴러 겪어야 했던 서름, 보이지 않는 인종차별의 벽, 그리고 고된 노동 속에서도 오직 가족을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버티고 또 버텼습니다. 그 땀과 눈물의 결실이 바로 산페드로의 이 콘도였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성공적으로 미국 사회에 뿌리를 내렸습니다. 각자 가정을 이루어 한 명은 버클리에, 다른 한 명은 시애틀 근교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 자란 아이들에게 부모님을 모시고 함께 살겠다는 생각은 없어 보였습니다. 윤 씨 부부는 조금도 섭섭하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이 스스로의 삶을 멋지게 개척해 나가는 것이 오히려 자랑스러웠습니다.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될 부부 자신들의 시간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 갈 일은 잦아졌고 의료비 부담은 해가 갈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메디케어 파트 A와 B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매달 내는 보험료 외에도 처방약 보험인 파트 D와 추가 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본인 부담금이 감당하기 힘든 수준이었습니다. 부부는 고혈압과 콜레스테롤 약을 정기적으로 복용해야 했고 물리치료와 안과 진료도 꾸준히 받아야 했습니다. 한 해에 본인 부담금만 $3,000를 훌쩍 넘기는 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미숙 씨가 한국행을 최종적으로 결심하게 된 것은 돈 문제보다 더 근원적인 외로움 때문이었습니다. 이제는 주변에 친구가 거의 없었어요. 다들 자식들을 따라 멀리 이사를 가거나 요양원에 들어갔죠. 한인 마트에 가도 교회에 가도 아는 얼굴이 점점 줄어들더라고요. 예전처럼 편하게 웃으며 이야기 나눌 사람이 없다는 것, 그게 가장 힘들었어요. 미국은 분명 수십 년을 살아온 익숙한 땅이었지만 정작 내 자리는 점점 사라지고 있는 듯한 공허함이 그녀를 덮쳤습니다. 그래서 부부는 결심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자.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고향에서 마무리하자. 더 이상 병원비 걱정 없이 익숙한 우리말과 그리운 한국 음식, 그리고 뚜렷한 사계절의 변화 속에서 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콘도를 정리하고 손에 쥔 현금은 세금과 중개수수료, 이사 비용을 모두 제외하고 약 74만 달러. 부부는 서울은 너무 복잡하고 부산은 미국에 있는 아이들과 너무 멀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정미숙 씨의 여동생이 살고 있는 천안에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그곳에는 최신 시설의 건강검진센터와 종합병원이 있었고 정겨운 전통시장과 편리한 백화점, 그리고 여유로운 산책로까지 모든 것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혈육이 있다는 사실이 가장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부부는 천안 서북구의 한 신축 아파트 단지를 선택했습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약 34평형 아파트를 4억 8천만 원에 분양받았고 입주 비용과 세금, 가전제품 등을 모두 마련하고 나니 수중에 약 2억 원 정도의 현금이 남았습니다. 이제 우리 정말 아무 걱정 없이 편히 쉬자. 서로를 다독였지만 한국에서의 현실은 생각과 많이 달랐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깨끗하고 조용했지만 너무 조용했습니다. 미국 콘도에서는 아침마다 커피 한 잔을 들고 나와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고 정기적으로 열리는 커뮤니티 모임에서 소소한 일상을 나누는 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쳐도 어색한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이웃들은 조용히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고 단지 어디에서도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정미숙 씨가 몇 번 용기를 내어 인사를 건네보았지만 돌아오는 것은 멋쩍은 목례뿐이었습니다. 정이라는 단어가 사라진 풍경이었습니다. 윤성만 씨는 매일 아침 도서관 옆 공원을 홀로 걷습니다. 정미숙 씨는 아파트 베란다 의자에 조용히 앉아 잿빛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부부 사이의 대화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낯선 미국 땅에서는 서로가 유일한 의지였기에 할 말이 참 많았는데 말이 통하는 고국에 돌아오니 오히려 할 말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지금도 종종 캘리포니아의 눈부신 저녁 노을을 떠올립니다. 그곳에서의 삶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그들만의 삶의 리듬이 이웃과의 따뜻한 유대가 있었습니다. 돌아왔다고 생각했는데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합니다. 여보, 여기가 정말 우리가 돌아오고 싶었던 고향이 맞는 걸까요?
정미숙 씨의 혼잣말에 윤석만 씨는 대답 대신 아내의 손을 그저 말없이 꽉 잡아줄 뿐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두 사람은 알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고향이란 돌아가야 할 장소가 아니라 기억 속에만 존재할 때 가장 따뜻하고 아름다운 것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지금부터는 은퇴 후 한국 귀국을 고민하는 분들이 반드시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할 5가지 질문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윤석만 씨 부부의 이야기처럼 또 다른 두 번째 이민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한 진심 어린 조언입니다. 첫째, 당신이 팔려는 집은 단순한 자산입니까? 아니면 당신 삶의 정서적 중심입니까? 미국에서의 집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자녀의 성장 과정, 이웃과의 교류, 배우자와의 수많은 추억과 세월의 무게가 담겨 있습니다. 집을 판다는 것은 그 모든 감정적 기반과 연결고리를 스스로 끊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매일 아침 반복되던 익숙한 생활 패턴, 눈인사를 나누던 이웃들, 말없이도 편안했던 동네의 분위기는 한국의 최신식 아파트에서 결코 다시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떠나기 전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내가 떠나려는 것은 그저 건물인가? 아니면 내 삶의 뿌리인가? 둘째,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나에게 더 나은 선택일까요? 많은 분들이 한국의 의료비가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건강보험 혜택을 받는다면 부분적으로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귀국 직후 지역 가입자로 편입되면 별다른 소득이나 재산이 없어도 최소 월 10만 원 이상의 보험료를 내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병원 접근성은 높지만 진료의 질은 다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15분 이상 의사와 충분히 상담하며 진료받던 것에 익숙하다면 3분 만에 모든 것이 끝나는 한국의 3분 진료 시스템에 당황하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앓고 있는 만성질환이 한국의 빠른 진료 시스템에 적합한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셋째, 한국에서의 집은 공간입니까? 아니면 생활 시스템입니까? 윤석만 씨 부부는 천안의 편리한 아파트를 구했지만 정서적 고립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집을 선택할 때 가격이나 교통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집을 중심으로 어떤 생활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미국의 커뮤니티는 이웃 간의 유대를 포함하는 개념이지만 한국의 아파트는 철저히 개인적인 공간입니다.
단순히 집값이 저렴한 곳이 아니라 차 없이도 걸어서 10분 안에 병원, 시장, 도서관, 복지관 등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동네인지가 노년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넷째, 자산 이전은 단순한 환전이 아닙니다. 세금과 상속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미국의 집을 팔고 한국으로 자금을 옮기는 과정에서 세금 문제를 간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매각 과정에서 발생하는 세금은 물론 귀국 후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의무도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특히 자녀들이 미국 시민권자일 경우 상속 문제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미국은 상속세 면제 한도가 매우 높지만 한국은 기준이 훨씬 낮아 부모님이 남긴 재산이 자녀에게 세금 폭탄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반드시 미국과 한국의 세법에 모두 정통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다섯째, 귀국이 아니라 새로운 이민이라는 마음으로 준비하십시오. 귀국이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모든 것이 익숙한 곳으로 돌아간다는 착각을 줍니다. 하지만 수십 년 만에 돌아온 고국은 내가 기억하던 그곳이 아닙니다. 문화는 변했고 가족과 친구들은 각자의 삶으로 바쁩니다. 나는 더 이상 이 땅의 주인이 아닌 조용한 관찰자가 될 뿐입니다. 고향 땅에서 이방인이 되는 것만큼 외로운 일은 없습니다. 따라서 감정적인 향수만으로 귀국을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최소 6개월이라도 한국에서 직접 살아보며 내가 이곳의 문화와 생활 방식에 적응할 수 있는지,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 철저히 점검한 후 결정해야 합니다. 집을 판다는 것은 그 안에 살았던 나의 지난 시간을 떠나보내는 일입니다. 한국에 돌아온다고 해서 모두가 행복한 것은 아니며 미국에 남는다고 해서 외롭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에 살 것인가가 아니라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라는 질문에 자기 자신이 정직하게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일 것입니다. 오늘도 라에 콘도를 팔고 천안에 정착한 윤성만 씨 부부는 조용히 하루를 살아냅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서툴지만 진심을 다해 이 낯선 땅을 새로운 고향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